자, 반갑습니다. 인플루언서 페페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인플루언서 페페가 극초기 프리세일임에는 뭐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라고 한다면 오늘 제 영상을 한번 보고 나서 생각을 하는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프리세일 영상을 찍을 때마다 항상 강조드렸던 정보가 상장 가격에 대한 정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최근에 있었던 케이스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은 이해가 조금 빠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밈 인덱스라는 프리세일이 있었어요. 이제 최근에 프세가 종료가 되고 덱스 거래소에 상장을 했는데 프리세일 당시 판매했던 판매 가격이 영 점 영일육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덱스 거래소 상장가가 영 점 영영일육 달러로 상장을 했어요. 무려 십분의 일 토큰 가격을 낮춰서 상장을 합니다. 지금 차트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꼬라박히는 이런 식의 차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최고점 가격이 영 점 영영오 달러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프리세일에 구매했던 투자자들은 단 한 명도 수익을 볼 수가 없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상장가가 왜, 상장가 정보가 왜 중요한지 이제는 조금 감이 오시나요? 반면에 음, 판매가 대비 상장가를 백 배 이상 뻥튀기 시켜서 상장을 시키는 프로젝트들이 존재를 하고요. 이미 진행 중인 프리세일들 중에서 거래소랑 계약 체결도 완료하고 상장가도 백 배 이상으로 확정이 난 그런 프로젝트들이 존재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프로젝트에 투자를 해서 돈을 벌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정보들 깔끔하게 정리를 끝내놨으니까 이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인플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정보 제공해드리도록 하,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인플루언서 페페 같은 경우는 이 홈페이지 내용의 골자가 인플루언서 산업 자체가 굉장히 미래가치적으로 뛰어나고 산업의 파이가 계속 커지기 때문에 우리는 인플루언서 페페다. 그래서 이 인플루언서 산업의 글로벌 표준 통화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이 내용의 골자입니다. 홈페이지 내용에. 근데 어떠한 근거, 증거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자기네들 희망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플루언서 페페잖아. 이름에 인플루언서가 달려있잖아. 그러니까 글로벌 표준이 된다니까 우리가. 이게 다예요. 그러니까 좀 여러분들도 객관적으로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입만 터는 프리세일 투자에서 과연 얻어갈 게 있는지. 이제 기사를 살펴보면서 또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플루언서와 투자자들은 인플루언서 페페 프리세일의 배후에 지폐 제작자 경제혁명은 지평선에 있습니까? 다른 플랫폼의 컨텐츠 제작자는 일반적으로 주요 기업의 과도한 커미션을 비판합니다. 이러한 수수료는 생성된 수익을 남용한다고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이 플랫폼에서 작업하는 제작자는 추종자 네트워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시청자와 상호작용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웹쓰리 프로젝트 인플루언서 페페는 시장에서 위치를 확립함에 따라서 사전 판매 토큰을 발표합니다. 이 플랫폼은 광범위한 인플루언서와 제작자 네트워크의 힘으로 출시되었고요. 현재 가장 논의된 프리세일 프로젝트 중 하나로 발전했습니다. 사백팔십억 달러의 영향력 있는 마케팅 사원, 산업이다라고 되어 있죠.
인페페는 연간 사백팔십억 달러의 인플루언서 마케팅 산업에 중점을 두어서 시장에 도입했습니다. 밈코인 부문에서 이 프로젝트의 혁신적인 특성은 사람들이 잠재적 가치 성장에 대해 추측하기 때문에 광범위한 관심을 끌고 있다라고 합니다. 인페페는 영향력 있는 마케팅 부문에서 시장 점유율을 얻는 주요 목표를 목표로 해서 다른 밈코인과 구별됩니다. 웹쓰리 기술과 큰 산업 기회의 조합은 인플루언서 페페가 이천이십오 년 이후 밈코인을 변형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인스타그램, 틱톡 그리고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이 계속 커지기 때문에 이십칠 년 정도에는 인플루언서 마케팅 산업이 사백팔십억 달러에 달할 것인데요. 성공적인 밈코인 부문은 지불 비용 증가 그리고 국제 지불 장벽과 함께 지연된 거래 프로세스를 포함해서 다양한 문제에 직면해 있는데요. 블록체인 기반의 인플루언서 페페 같은 경우는 지불 네트워크 저렴하고 빠르고 액세스 가능한 거래를 단순화하는 솔루션으로 업계 요구에 응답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상당한 성장 가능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사백팔십억 달러 규모의 시장은 인플루언서 페페에게 작은 시장 부문에서 이길 수 있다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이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지불 간소화 서비스는 추가 금융기관이 필요 없고요. 저렴한 비용으로 사용자에게 즉시 지불금을 제공하기 때문에 현재 시스템보다 더 나은 지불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플루언서 페페는 증가하는 인플루언서 산업에서의 위치 그리고 웹쓰리 기술을 발전시키고 이십오 년까지 계속될 밈코인 인기를 유지하기 때문에 이익을 얻었다라고 돼 있는데, 이 기사를 살펴봐도 사실 뭐 어떻게 해서 인플루언서 페페가 인플루언서 산업에 녹아드는지, 뭐 왜 인플루언서 페페의 가치가 뛰어날 수밖에 없는지, 미래 가치가 뛰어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전혀 밝혀지지 않은 근거들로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걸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런 게 아니야, 아니라요. 여러분들이 확실히 돈을 벌어갈 수가 있는 백 배 이상 판매가 대비 상장가가 확정된 코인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코인들에 대한 정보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